얼마 전 결혼식을 올린 늦은 나이 신부입니다. 친한 친구는 아닌데 결혼식에 자기 불륜남을 데려왔습니다. 저랑 친구랑 관련된 사람들은 뻔히 다 아는데 딸까지 있는 애가 왜 그랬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사람들 모두 수근수근대는데 너무 화가 났습니다. 그냥 혼자 와도 되는데 불륜남 데려와서 밥까지 먹고 갔어요. 저희 친구들 자리에 같이 앉지도 못하고 좀 떨어진 자리에 앉았더라고요. 밥값이 아까운 게 아니라 식사 때 인사 도는데 그 얼굴을 보니 친구 남편하고 딸 얼굴이 떠올라 웃어지질 않더라고요. 기분도 나쁘고 나를 무시하나 싶기도 하고요. 제가 민감한 건가요? 이 친구를 알게 된 건 4년 정도 됐고요. 그 친구는 처음부터 주변 사람들한테 딸 20살 되면 바로 이혼한다고 하면서 남편과 사이가 안 좋다고 암시하며 다녔어요. 그 친구 남편은 오다 가다 얼굴 한두 번 본 게 다예요. 대신 이 친구랑은 서로 집도 오가며 자주 어울렸거든요. 제 남편도 이 친구 불륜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결혼식에 데려온 건 너무했다고 화가 많이 난 상태예요. 그 친구가 제 결혼식에 똥을 뿌릴 정도로 서로 어떤 이유도 없었는데 왜 그랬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 그 불륜남도 오다 가다 몇 번을 봤는데 제 결혼식은 왜 왔는지, 같이 왔으면 차에 있거나 카페에서 기다리던지 아님 와서 인사만 하고 가던지 둘이 꿋꿋이 밥을 먹고 간 게 이해가 안 됩니다. 남편은 불륜남이 더 멍청하다고 합니다. 축의금 돌려주고 손절할까 하다가 이 글 링크 던져주고 손절할 거예요. 친구들 단톡방에도 이 글 올리려고요.